The reason I did not text her back after the first date was because I just didn't find her attractive enough. 첫 데이트 이후에 그녀에게 다시 문자하지 않은 이유는 그녀가 그만큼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아서였어요. The reason I did not text her back after the first date was because I just didn't find her attractive enough. 첫 데이트 이후에 그녀에게 다시 문자하지 않은 이유는 그녀가 그만큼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아서 였어요. 첫 데이트 이후에 그녀에게 다시 문자하지 않은 이유는 그녀가 그만큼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아서 였어요. 첫 데이트 이후에 그녀에게 다시 문자하지 않은 이유는 그녀가 그만큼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아서였어요. 첫 데이트 이후에 그녀게 다시 문자지 않은 유는 그녀가 그만큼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아서요